주식메이트 방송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 종목은 비덴트입니다. 아, 비덴트에 대해서 지난 목요일날 상한가를 간 이후에 아직 목표가에 이르지 못했다고 안내를 드렸어요. 금요일날은 조정을 보였죠. 상한가를 보였는데도 불구하고 그 다음날 시초가가 마이너스로 시작했고 종가가 마이너스 칠 퍼센트로 마감을 했습니다. 그러나 제가 언급드린 내용을 기억하시고 상한가 이후에도 주가가 더 갈 수 있다는 믿음을 가지신 분들은 오늘, 오늘 급등의 즐거움을 좀 맛보고 계실 겁니다. 제가 비덴트가 상한가를 가도 목표가에 이르지 못했다고 안내드렸던 것은 바로 월봉을 보고 말씀드린 거였습니다. 월봉에서 목표치에 이르지 못한 그런 흔적들을 보면서 제가 안내를 드렸던 거고요. 자, 참고로 제가 안내드렸던 고가 매도 종목들 아, 잠깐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네이처셀 어디서 매도했는지 알고 계실 거예요. 여기서 매도했죠. 그리고 차바이오텍, 차바이오텍도 어디서 매도했는지가 보이시죠? 바로 이 지점입니다. 그리고 지난주에 매도 포인트로 안내드렸던 초록뱀 미디어 어디서 매도 포인트를 잡고 있는지 이제 감을 잡으실 거예요. 그럼 비덴트는 어떻습니까? 비덴트는? 비덴트 이제 감이 오시죠? 어떤 의미로 제가 말씀드리고 있는지. 자, 비덴트는 이제 하차를 해야 되지 않을까 그렇게 봅니다. 지난번 영상에서는 이렇게 안내를 드렸었죠. 이제 빗썸이, 빗썸의 이제 최대 주주 비, 어, 비덴트에 대해서 어, 비덴트 이제 빗썸 최대 주주 삼 분기 실적 발표를 했는데 매출액과 순이익이 급증을 했습니다. 급증. 근데 비덴트가 시총이 일조 사백억입니다. 일조 사백억. 자, 빗썸 코리아와 빗썸 홀딩스의 지분을 갖고 있는 이제 비덴트의 지분 가치를 고려할 때 시총이 일조여도 저평가라고 안내를 드렸었죠. 월봉에서 알려드린 이제 목표가 근접 중이다. 상한가를 갔어도 그 목표가에 이르지 못했다라고 안내를 드렸습니다. 목요일에 상한가 달성해도 목표가에 미치지 못한다. 이미 목표가 안내 받으신 분들은 홀딩하시면 되겠다라고 이렇게 언급을 드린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상한가 간 이후에 그 다음날 주가가 빠졌어도 저는 여전히 홀딩을 외쳤고 오늘은 이제 어, 매도로 안내를 드리는 것입니다. 매도로 안내를 드린 것입니다. 여러분 이제는 하차할 때가 됐다 이렇게 안내를 드립니다. 비덴트, 이제 빗썸에 대한 금융위에서 이제 가상자산 사업을 승인했습니다. 신고 접수한 사십이 개사 중에서 육 개사만 수리 결정될 정도로 어, 수리 결정 승인받는 게 어려운데 빗썸에 대해서 금융위가 가상자산 사업 승인을 했기 때문에 그 기대감이 있어서 오늘 급등 나온 겁니다. 빗썸과 비덴트의 메타버스 엔에프티 사업 시너지에 대한 기대감은 분명히 있습니다.
빗썸코리아의 삼 분기 누적 순이익이 칠천육백팔십사억이고 비덴트의 지분법 순이익만 따지면 오백구십오억입니다. 삼 분기까지요. 이 오백구십오억 순이익만 감안했을 때도 시총 일조는 설명이 된다라고 할 수 있죠. 어, 빗썸은 빗썸 자체의 사업이 있고 또 빗썸코리아, 빗썸홀딩스의 지분에 대한 그런 평가를 했을 때 일조 정도는 적정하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메타버스 연합군 체계를 구축하고 있는데요. 위메이드, 초록뱀, 롯데홈쇼핑, 와이지엔터 계열사와 메타버스 연합을 이루는 모습이죠. 네, 다만 이제 메타버스 관련 종목들이 조정을 보일 수 있는 그런 단계에 왔습니다. 지난주부터 계속 조정에 대한 관점에서 안내를 드렸고요. 기술적 분석으로 안내를 드리자면 일봉, 주봉은 넘어서 이제 월봉을 말씀드리는 겁니다. 월봉. 월봉에서 봤을 때의 이제 일목균형표 선행스팬, 선행스팬 구름층 상단, 상단에 도달한 모습. 이것은 저는 이제 매도 시그널로 안내를 드립니다. 이거는 매도 시그널. 참고로 하실 차트들이 네이처셀이라든지 차바이오텍, 그리고 초록뱀 미디어 참고를 할 것을 안내를 드립니다. 월봉에서는 이제 매도 시그널에 매도 시그널로 안내 드릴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었어요. 물론 이천십칠 년도에 갔던 고점 그리고 이천십오 년도에 갔던 고점을 생각하면 눌림목 이후에 다시 상승할 수도 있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근데 가파르게 상승한 주가 그리고 일봉에서 이제 윗꼬리 잡는 모습이 나오는 이런 것들은 좀 조심해야 될 단계가 되었습니다. 일봉에서 봤을 때 몸, 몸통보다 윗꼬리가 긴 형태의 모습 역시도 매도 시그널로 간주합니다. 일봉에서 월봉에서 다 매도 시그널로 간주하는 그런 모습이 나오고 있죠. 물론 오늘 이제 몸통이 더 길어져서 마감을 한 다음에 월봉이 고가권에서 당분간 머무를 수도 있습니다. 머무를 수도 있고 최고로 이만 칠천오백 원까지도 상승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결국 이 자리에서 머물다가 주가가 하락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상황이다 라는 말씀을 드릴게요. 이 월봉의 이 선행 스팬, 이 구름층, 구름층 상단은 강력한 어, 매도 자리로 안내 드릴 수밖에 없는 그런 현황이라는 것을 여러분께 다시금 강조를 드립니다. 분명 저는 이제 매도 시그널로 간주를 해서 안내를 드리는데요. 이 영상을 늦게 신청하신 분, 늦게 시청하신 분, 시청하셔서 매도 시그널을, 에, 매도 시그널을 못 보신 분들, 지나치신 분들, 그리고 어, 개인 고집대로 대로 홀딩하신 분들도 계시겠죠. 설마 저기가 매도 자리겠어? 그러다가 결국 물리셨을 때, 물리셨을 때 이제 대응 방법이 중요하죠. 이런 분들을 위한 대응 전략을 다시 세워드리겠습니다. 늦게 시청하셔서 매도 시가 시그널을 지나치신 분들, 개인 고집대로 홀딩하신 분들, 결과적으로 이렇게 해서 물리신 분들, 물리신 분들은 대응이 필요하죠. 무엇보다도 혹시라도 여기서 급락이 나올 수도 있잖아요. 급락이 안 나오고 그냥 적정하게 또 주가가 오른다 그러면 그때는 개별적으로 헤쳐나가시기 바라는데요. 혹시 급락 나왔을 때, 급락 나왔을 때 당황하지 마시고, 당황하지 마시고 비덴트 문자 주세요. 비덴트 문자 주시면 또 그의 상, 그의 그 상황에 맞는 대응 전략을 여러분께 세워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상황에서 머물러서 머물러 또 주가가 상승하면 굳이 제가 대응 전략을 세워드릴 필요가 없어요. 그런데 현재 주가가 이만 사천 원인데요. 이만 사천 원인데 이만 삼천 원 이하로 확 빠졌을 때, 이만 삼천 원 이하로 빠졌을 때 대응이 필요하죠. 여러분, 대응 전략 혼자서 고민하지 마시고 당황하지 마시고 비덴트 문자 주셔서 대응 전략 챙겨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이상으로 방송 마치겠습니다.